네, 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황서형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출고하는 에비에이터 차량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출고하는 차량이고요. 저희 차량 고객님께서는 7월 달에 저희 전시장에 내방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에 관심이 많으셨었는데요. 처음에 선호하셨던 컬러는 플라이트 블루 컬러를 선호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리저브 모델의 플라이트 블루는 색상 코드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아직 한국에 직접 들어온 적은 거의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달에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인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 오션 드라이브 블루의 Sandstone 차량으로 인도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션 드라이브 블루라는 컬러는 아마 생소하실 겁니다. 2020년도에는 블루 다이아몬드라는 컬러로 나왔었고, 그 컬러가 단종되고 나서 21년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션 드라이브 블루 컬러로 이제 출고가 되었는데요. 기존 블루 색상 대비 조금 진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영상에서 잘 담겨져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고 오래 탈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도 전시장에 차량이 도착하고 나서 실물을 처음 보셨는데 너무나도 만족을 해주셔서 이렇게 저도 굉장히 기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업된 내용, 제가 작업을 도와드렸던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막 유리막 코팅까지 마무리가 돼서 이제 조금 몇 시간 있다가 오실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통 에비에이터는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지 않으시죠? 장착을 하셔도 간혹 전동 사이드 스텝이나 이렇게 장착을 하실 텐데요. 이 고객님께서는 그래도 꼭 전동 사이드 스텝 말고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좀 필요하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에어 서스펜션 때문에 높낮이가 SUV 치고 그렇게 탑승하기 어려운 높이가 아니라서 안에 장착을 안 하시지만 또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관광미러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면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Sandstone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주는 컬러이죠. 그리고 리저브 모델에서는 유일하게 핸들 투톤, 그리고 이 대시보드 쪽에 블랙이 아닌 브라운으로 들어가는 게 유일하게 Sandstone 컬러만 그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1, 2열 코일 매트 당연히 깔아드렸고요. 썬팅 같은 경우는 아이나비의 RX 제품으로 고객님이 업그레이드를 요청하셔서 추가금을 지불해 주시고 RX 썬팅과 썬루프 썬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익스플로러 차량과 마찬가지로 에비에이터 차량 또한 같은 플랫폼의 7인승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트렁크 매트, 옆면까지 커버할 수 있는 매트를 장착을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는 좀 깔끔한 컬러를 선호한다고 하셔서 이 블랙 컬러로 제가 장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기타 출고 용품들 간단하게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2열의 등받이 부분, 이것도 접어서 차박이라던가 이런 거 이용하실 때 굉장히 필요한 매트죠. 네, 이렇게 장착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번 8월 달에 출고하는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 오션 드라이브 블루의 sandstone 컬러 차량, 간단하게 어떤 작업이 되었고 색상에 대한 느낌 이런 게 어떤지 간단하게 영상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에비에이터 차량은 아직도 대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블루라던가 간혹 화이트, 즉시 구매가 가능한 차량들이 중간중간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황서형 과장에게 편하게 문의 주시면 고객님에게 맞춘 최적의 구매 방법과 좋은 차량 그리고 멋있는 차량으로 항상 보답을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